안녕. 여러분 사는 지역에는 첫눈이 내렸나요? 저희 대구는요, 약간 결계가 있는 것 같아요. 눈은 코빼기도 찾아볼 수가 없다. 아무튼 눈이 내렸다고 <laughs> 가정을 하고 저희 눈도 내렸겠다. 오늘은 작년부터 제가 잘 입고 있는 아우터 모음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무난하고 예쁜 것들, 심지어 가격대도 진짜 괜찮은 것들 많으니까 오늘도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냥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첫 번째는 갓성비 뽀글이에요. 요거는 제가 작년 이맘때 일본 갈 때 구매를 해서 공항룩으로 입었던 그런 뽀글이 자켓인데 일단 여러분 가격이 <laughs> 말이 안 되죠? 진짜 가벼운 뽀글이 자켓인데 퀄이 엄청나게 좋다까지는 아니지만 일상에서 무난하게 착용하기 좋은 뽀글이고요. 또 이게 reversible이라서 양면 착용이 가능하거든요. two-way로 입을 수 있다. 근데 웬만하면 이 뽀글이를 앞쪽으로 입는 거를 추천한다. 왜냐? 이게 조금 더 귀엽거든요. 약간 노란기 감도는 그런 뽀글이랑 빨간색 배색이 포인트가 돼가지고 일상에서 캐주얼하게 즐길 수 있는 아우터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학생분들은 이거 교복 위에 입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색상 여러 가지 있으니까 한번 구경 가보세요. 두 번째는 어베인 하트 패딩입니다. 지난번 무신사 하울에서 배드블루 집업, 곰돌이 그 집업이랑 같이 입고 나왔는데 댓글에 문의가 은근 많더라고요. 요거 어베인 자체 제작 제품이고요. 이런 갓성비 숏패딩은 우리 색깔 있는 거, 디자인 있는 거 살 수 있잖아요. 얘가 딸기우유 같은 핑크라서 색감이 겨울에 흔하게 보이지 않아가지고 마음에 들고 입는 순간 얼굴이 환해지면서 러블리 인간 그 자체가 되거든요. 하이넥 디자인에 허리까지 오는 되게 적당한 기장감이고 손목에는 이런 하트 자수가 있어요. 이런 은은한 포인트까지 확실한 그런 패딩입니다. 얘가 웰론 충전재를 사용해서 가볍게 입기 좋은 패딩이고 막 엄청난 기능성, 보온성 빵빵 보다는 러블리한 디자인 중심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중충한 겨울 코디에 이런 기분 전환하기 좋은 아이템이라 가지고 저는 대대적인 한파날만 피해서 입어주려고 합니다. 회사 갈 때도 아주 잘 입고 있어요. 세 번째는 시티브리즈 패딩이에요. 요거는 어베인 다음으로 요즘 제 차애 제품인데요. 왜냐면 글로시 패딩이라서 얘가 어떤 옷을, 밋밋한 옷을 입어도 다 멋쟁이로 만들어주는 친구거든요. 그리고 너무 가벼워요. 적당히 빵빵하면서 가볍고 따뜻하기 때문에 요즘같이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입어주기 딱이고요. 까만 팬츠나 이런 저처럼 하얀색 조거 팬츠 입어주고 니트나 후드에 하나 딱 걸쳐주면 코디 끝납니다. 어떤 분이 댓글에 광택감이 많이 심하냐, 너무 번들거리는 거 아니냐 라고 남겨주셨는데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막 번들, 반짝, 번쩍 그런 촌스러운 광택감 아니고요. 제가 요거 입고 출근한 적이 한 번 있었는데 그때 팀원분이 저한테 진주 같다고 해주셨거든요. 조개 속의 진주? 뭔가 밋밋한 코디가 지겨워졌다 싶을 때 원래 입던 그런 코디에 아우터 하나만 요걸로 바꿔주면 되기 때문에 얘도 특별한 패딩으로 저는 추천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번째는 하시의 롱패딩입니다. 우리 연말이라서 멋 잔뜩 부렸는데 오늘 남자친구 만난다고 한껏 꾸몄는데 너무 추운 날? 도저히 코트는 못 입겠다, 무리다 싶은 날 있잖아요. 저는 그럴 때 이 롱패딩 바로 꺼내거든요. 얘가 2년 전에 구매를 했는데 아직까지도 판매 중인 하시의 스테디셀러 템이고요. 한번 구매해두면 몇 년은 유행 없이 즐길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구스다운 롱패딩이라서 보온성도 제대로 갖췄고 안에 그냥 얇은 블라우스, 티셔츠 이런 거 하나만 입어주고 걸쳐줘도 밖에서 충분히 한파에도 버틸만 하더라고요. 이 패딩이 약간 캐주얼하면서 고급스러운 무드가 물씬 나는데 저는 이 모자에 붙어있는 퍼 있잖아요. 이 퍼가 한몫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진짜 부드럽고 또 이게 탈부착이 되기 때문에 그날 룩에 맞게 연출할 수 있어서 좋았고 여기 보시면 허리에 스트링! 이걸로 핏 조절도 가능해서 캐주얼하고 싶은 날에는 아예 그냥 완전 크게 오버핏으로 헐렁하게 입을 수도 있어서 진짜 편하더라고요. 무릎까지 오는 165 기준에서 무릎까지 오는 적당한 기장감에 롱패딩이지만 무게도 가벼워서 한겨울에 특히 더 손이 자주 가고 색상별로 요게 무드도 달라요. 카키는 완전 야상 느낌. 그러니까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얘는 데일리부터 특별한 날까지 책임질 수 있는 템이라서 저는 무조건 추천합니다. 한겨울에는 얘만한 게 없어요. 다섯 번째는 가네스라 울자켓입니다. 자, 이제 분위기를 한번 바꿔서 자켓, 코트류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요거 요즘 지그재그에서 아주 난리거든요? 일단 입어보니까 6만 장이나 팔린 이유를 제가 알겠어요. <laughs> 완전 현대인 필수템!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멋진 여성이라면 옷장에 하나쯤은 있어야 하는 그런 디자인이죠. 얘가 되게 적당히 각 잡혀 있으면서 되게 깔끔하게 떨어지는 실루엣이 단정하고 또 힙을 살짝 덮는 요런 하프한 기장감이라서 어느 정도 체형 커버도 된다. 또 자켓치고는 얘가 되게 도톰한 편인데 이게 울 90에 코트에 사용되는 원단이라서 시중 울 자켓보다 훨씬 더 두꺼워요. 따뜻하고. 얘도 엄청난 막 진짜 추워서 죽겠다 한파 제외하고는 매일매일 잘 입히겠더라고요. 얘가 색상이 다양해서 고르느라 <laughs> 살짝 힘들었는데 깔끔하면서 세련된 저는 네이비 컬러로 한번 골라봤고 여기에 그린이나 차콜 머플러 둘러주면 너무 예쁘겠죠. 그리고 또 좋았던 게 얘가 사이즈 선택이 가능하더라고요. 저는 S 사이즈로 했는데 약간 안에 니트나 이런 도톰한 아우터 입고 착용하시고 싶은 분들은 M 사이즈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요거는 무조건 품으셔야 한다. 특히 직장인들이라면 무조건 추천. 여섯 번째는 엘리오티 하프코트입니다. 제가 이거 너무 예쁘죠? 제가 이거 연말에 입고 싶어서 완전 잔뜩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얘가 따뜻한 크림 컬러에 여기 보시면은 초코색 단추가 콕콕 박힌 아몬드 봉봉 아시나요? 배스킨라빈스? 그런 색감입니다. 얘는 딱 보자마자 와, 내 거다. 이거는 내가 찾던 거다 했을 정도로 첫눈에 반했어요. 힙을 낭낭하게 덮는 기장감인데 뭔가 특별한 날이나 분위기 주고 싶은 날에는 스커트 속에 이렇게 쏙 가려주고 롱부츠 신어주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사진도 진짜 잘 나오고. 이렇게 목을 올려서 입을 수도 있는데 여기에 있는 허리 스트랩으로 허리까지 탁 잡아주면 멋쟁이 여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핸드메이드 코트지만 울이 잔뜩 들어가 있어서 두께감도 겨울에 입기 딱 적당하고 색감이나 핏, 가격 모든 부분이 괜찮은 친구라서 얘도 저는 꼭 소개해드리고 싶더라고요. 뭔가 화사한 코트 찾으신다는 분들이면 요거 추천해드릴게요. 이겁니다, 여러분. 일곱 번째는 몽돌 발마칸 코트예요. 얘는 제가 작년부터 너무너무너무 잘 입고 있는 그런 롱코트인데요. 겨울에 나 혼자 하트 시그널 <laughs> 찍고 싶다, 분위기 있는 여자 하고 싶다, 이거 주목해주세요. 얘가 부드러운 오트밀 컬러라서 톤 구애 없이, 피부톤 구애 없이 누구나 다 잘 어울리고요. 165 기준에서 종아리 반까지 오는 정말 맥시한 기장감이라서 체형 보완뿐만 아니라 안에 그냥 코디에 살짝 무심해도 전체적으로 분위기로 커버 가능하다. 저도 지금 그냥 흰 티에 까만 슬랙스 입어줬는데 그냥 무난하니 깔끔하죠? 발마칸 스타일이라서 일자로 간결하게 똑 떨어지는 실루엣이 깔끔하고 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단추를 다 잠궜을 때 버튼을 안 보이게 하는 그런 히든 버튼 디자인까지 곳곳에 숨겨진 디테일이 더 많기 때문에 얘는 착용하시면서 더더욱 구매하길 잘하셨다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얘가 벨트로 허리를 묶어줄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없이 얘도 단추도 그냥 다 풀어주고 내추럴하게 입는 거를 좋아하고요. 한겨울에도 따스하게 착용하실 수 있는 울 가득 들어간 두툼한 소재라서 겨울 휘뚤마뚤 코트로 추천을 드립니다. 아니 몽돌이 요즘 폼이 미쳤거든요, 여러분. 아우터 예쁜 거 진짜 많으니까 구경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덟 번째는 바시카 발마칸 코트예요. 얘는 제가 몇 주 전에 업로드한 영상에서 아주 인기가 많았던 품목 중에 하나인데, 아니 확실히 다들 말로는 화사하게 입을 거라고 하시는데 대부분 블랙, 네이비, 뭔가 깔끔하고 클래식한 무드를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그거 감안했을 때 제가 입어본 것 중에 가장 무난하고 퀄리티도 좋고 얘 역시 울이 가득 들어가 있고요. 저번에 말했듯이 앞쪽에 바시카 로고 단추 165 기준에서 종아리 중간까지 오는 롱한 기장감이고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그런 디자인이라서 모든 면에서 흠잡을 게 없기 때문에 겨울에 휘뚤마뚤 입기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자세한 핏이나 이런 소재 같은 경우는 제가 바시카 영상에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드파운드 무스탕이에요. 제가 이런 스웨이드 재질이나 와일드한 무스탕이 안 어울리는 편인데 얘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카라에 이런 뽀글이 퍼나 귀여운 단추가 콕콕 박혀 있어서 전체적으로 귀엽고 러블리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컬러도 되게 라이트한 베이지, 너무 막 진한 그런 거 아니고 그레이 한 방울 떨어뜨린 베이지라서 부담스럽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확실히 가격대가 있어서인지 소재가 친구가 이거 보더니 멀리서 봐도 그냥 좋은 옷이라고 이거는 막 그랬거든요. 진짜 부드럽고 또 이 뽀글이를 바깥쪽으로 양면으로 착용 가능한 제품이라서 다양한 무드 연출하기도 좋을 것 같고 기장도 딱 너무 오버하지 않고 적당하면서 숏하게 이렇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무스탕입니다. 최고! 아니 오늘 날씨가 약간 미친 것 같아. 햇빛이 막 왔다 갔다 아주 지 맘대로인데 그런 악조건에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열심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오늘 패딩, 자켓, 숏, 롱코트, 무스탕까지 다양한 아우터 무려 10가지나 소개를 해드렸는데 분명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제품이 하나쯤은 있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한번 마쳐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